자, 어, 사백사십오 번을 보니까 a는 영과 일 사이고 b는 일보다 커요. 이때 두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y는 에프엑스와 x축의 교점이 함수 지엑스의 점근선 u에 있도록 하는 a와 b의 관계식과 a의 범위를 옳게 나타낸 것을 구하라고 했네요. 일단 그래프를 그리면서 상태 파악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지엑스의 점근선 u에 있다라고 하니까 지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그릴게요. 일단 지엑스의 점근선은요, 얘를 영을 만족하는 x니까요. 에이엑스는 일에서 x는 a분의 일이죠. 참고로 a는 영과 일 사이의 수이기 때문에 a분의 일은 일보다 큰 값이 될 거야. 그러면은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고, 음. 여기쯤을 일로 잡았을 때 a분의 일을 뭐 여기쯤으로 잡아볼게요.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점근선으로 해서 밑은 b잖아? b는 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친구가 될 거야. 요게 지엑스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 친구도 점근선을 구하면은 얘를 영을 만족하는 x를 찾자. 이렇게. 그러면 비엑스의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는 b분의 일이고요. 자, 어, b는 일보다 큰 친구이기 때문에 b분의 일은 영과 일 사이의 수죠. 음, 따라서 여기 어딘가에 그냥 b분의 일을 잡고요. 음, b분의 일을 잡고 얘가 점근선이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얘는 실선이네. 점선으로 그리고 싶은데. 아, 이것도 그러면 이걸로 할까? 어, 이렇게 점선으로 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밑은 a인데요. 영과 일 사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갈 건데요. 이게 x축과 만나는데 그 교점이 점근선 위에 있어야 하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겠죠. <laughs> 그림이. 어. 야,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의 어, x축과의 교점을 구할게. 그러면 에프엑스는 로그에 <clears throat> a의 bx 빼기 일이니까 얘는 영을 만족하는 x를 찾으면 돼. 요거를 지수 표현으로 바꾸면 bx 빼기 일은 a의 영제곱 일이고요. 그럼 bx는 이니까요. x는 뭐예요? b분의 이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의 x좌표가 b분의 이인데 요게 a분의 일과 같아야 돼. 그러면 이 식을 아래쪽에다가 적어보면 좀 내려서 a분의 일은 b분의 이고요. 대각선끼리 곱하면은 b는 이에이죠. 일단 관계식은 찾았어. 그죠? 그러면 일 번 날리고 사 번 날리고 오 번 날리면은 이 번 아니면 삼 번인데 어, 이게 좀 헷갈려. a의 범위를 유추를 하는 거잖아. 근데 어렵지 않아.
최초에 우리 에이비에 대한 범위가 있잖아요. 범위를 찾을 거면은 범위가 있는 식을 보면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건데 이거를 잘 못해요. 다시, 범위를 찾을 거면 범위가 있는 식을 이용하세요. 저 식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 그치? 음, 이렇게 돼 있는데 b가 지금 뭐야? 이에이잖아. 그치? B가 이에이잖아. 따라서 이에이는 일보다는 커야 돼. 즉 a는 이분의 일보다는 커야 돼. 대신에 여전히 a는 뭐보단 작아야 돼? 일보단 작아야 돼. 따라서 a는 이분의 일과 일 사이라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삼 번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자, 축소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할 건데요. 잘 보세요. 음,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 일단 지엑스의 그래프 점근선 이렇게 찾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렸어. 여기가 a분의 일이야. 그죠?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그래프 점근선 이렇게 어, 찾아가지고요. 점근선 그리고요. 이렇게 그렸는데 문제에서 이 빨간색 그래프가 반드시 x축과의 교점이 이 점근선에 있다 그러니까 x축을 구했을 때 <laughs> 멍청이 x축이래. 음. 이게 멍청이란 말을 좀 자주 쓰네요, 내가 진짜로. 어. 이 x절편은 b분의 이인데 그게 a분의 일이 된다. 같은 점이니까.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관계식을 찾았고요. 이게 중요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범위를 구하고 싶으면 범위가 있는 식을 이용하세요. 그죠? 그렇게 했을 때 범위까지 구했다. 어, 고생했고 마무리할게요.